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준서원의 레준보입니다.
저는 이충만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아주 좀 내가 좀 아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만나서 또 특이한 영상을 찍으려고 오늘은 친구한테 레슬링 기술을 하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준비하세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준비하세요.
네.
<laughs> 카메라 좀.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일단 처음에 존시나 기술, 네, 존시나 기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시나 기술은 에이에이입니다. 에이에이. 잠깐만, 얘를 들어서, 네, 옆에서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친구를 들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오! 네, 여러분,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네, 옆으로 한번 눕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let's go! 아, 어땠습니까? 기분이 어땠습니까?
어, 신기술?
오케이. 자, 이번엔 트리플 H라는 네, 사람의 네, 내려와. 영상 에, 한번 레슬링 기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리 와봐. 얼굴을 대. 얼굴을 대. Pedigree. 자, 일어나. 어. 나 살, 조금만 일어나. 조금만. 그렇지. 그리고 팔을 두 개로 올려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 봅니다. 이제 브록 레스너의 에프 파이브라는 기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가 그냥 컴퓨터가 아니라
네.
들어야 되는데. 네, 여러분 들어왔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에프 파이브.
실패했어. 이리, 이리, 이리 와봐. 네, 여러분 실패했으니까 그냥 A, 에이에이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자! 이거 거의 한 다섯 번은 해야 돼, 이거. 내려와.
살려줘. 살려.
Let's go! 오! 알파?
아.
어?
허리, 허리를 꽉 하고 다리를 잡고 딱 당겨.
하면 건장스럽게 돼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내려와. 내려오면 다리 잡고 하고 하준 내려와. 하준보이
내 정도.
레전보이 내려와. 다리 하고 레전보이 싸워 싸워 싸워.
네, 여러분 이렇게 이리 와봐. 친구와 이렇게 들어서 하는 레슬링 게임을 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준아 한 번만 더.
어?
내 기술 한 번만 더 봐봐.
이리 와봐.
올라와봐.
한번 하면 돼. 내가.
올라와봐. 아니 내 기술을 한 번 봐봐.
아니, 내 기술.
내 기술. 가위바위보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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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여기 허리 안고 어? 다리 <laughs> 다리 안 올라갈.